ROFLIX. 반갑습니다. 오늘도 숲에서 보낸 99일 밤 업데이트가 있었고요. 새로 바뀐 UI와 새로 생긴 건물, 그리고 세 가지의 클래스를 알아보겠습니다. 뒤에 보이는 할로윈은 앞으로 3주 동안 진행된다고 합니다. 바로 가볼까요? 우선 아이템 칸이 좀 바뀌었고요. 가방을 열면은 들고 다니던 아이템을 옮길 수 있습니다. 옮긴 아이템은 구분이 되어 있고요. 무기, 음식, 회복템, 설계도 이런 식으로 구분이 되어 있고 사용할 때는 꺼내서 다시 쓰면 됩니다. 이번에 새로 생긴 건물 중 하나고요. 공식으로는 은행이라고 불리며 안에 들어가면 어느 정도의 아이템이 있고 바닥에는 코인이 많이 있습니다. 안쪽엔 금고가 있고요. 금고는 열려있는 상태고 저는 초반에 발견했는데 멀리 있다면 좋은 상자가 있을 것 같네요. 두 번째 건물, 버려진 동물 보호소고요. 다른 방해되는 건 없지만 이 안에는 이제 플루트가 있습니다. 신규 클래스 언데드고요. 부활을 하면 영구 보너스를 획득하고 2레벨에는 즉시 부활할 수 있지만 3레벨을 찍어버리면 2레벨의 효과는 볼 수 없습니다. 우선 업그레이드 리스트를 가지고 시작하고 부활 시 얻는 효과는 모두 한 번씩만 가능하고 순서대로 얻는 게 아닌 랜덤으로 효과를 얻습니다. 3레벨에선 죽으면 8초 동안 움직일 수 있는데 여기선 붕대 및 다른 아이템들을 사용하지 못하고요. 아직까지는 제가 파악을 못한 것일 수 있지만 굳이 왜 넣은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팀원의 부활로도 효과를 얻을 수 있고 스스로 리스폰을 해서 죽을 수 있는데 이 상태로도 팀원이 살려준다면 마찬가지로 효과를 얻고요. 로벅스를 사용해서 부활을 하더라도 효과는 충분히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클래스인 비스트 마스터고요. 늑대와 관련된 클래스고 확실히 레벨업을 할수록 좋은 능력을 얻는 클래스입니다. 우선 시작을 하면은 자루에는 스테이크 3개를 가지고 시작하고요. 2레벨 플루트와 같이 시작하며 늑대를 소환하는 방법은 스테이크 3개를 자루에 넣고 늑대 아이콘을 클릭하면 늑대가 바로 소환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3레벨이라 알파 늑대가 소환됐고요. 이번 업데이트로 길들인 몬스터는 플루트를 불어서 소환할 수 있습니다. 확실히 늑대가 5마리니까 데미지도 세고요. 어느정도 강력한 몬스터도 모여서 때리면 쉽게 잡을 수 있지만 당연히 늑대 5마리도 온전치 못한 상태로 잡습니다. 마지막 클래스 네크로맨서고요. 이번엔 몬스터가 아닌 신도를 직접 부활시키는 클래스입니다. 죽은 신도의 영혼을 수집하고 그 신도를 부활시킬 수 있고 그 신도의 데미지가 강력해집니다. 우선 네크로맨서 스태프를 가지고 시작하고요. 죽은 신도에게서 영혼을 얻을 수 있고 모든 신도에게서 얻을 수 있습니다. 부활시킬 때는 영혼이 총 3개가 필요하고요. 어디서든 신도가 죽었다면 모든 영혼을 흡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신도를 한번 터치하면 바로 부활을 하고요. 총 6마리를 부활시킬 수 있습니다. 신도 6마리의 데미지입니다. 이동속도와 공격력이 매우 빠른 신도고요. Cultist King을 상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6마리로는 한 마리의 Cultist King을 못 잡고요. 혼자 플레이했을 때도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Cultist King도 부활시킬 수 있고요. 영혼이 총 6개 필요합니다.
체력이 높은 말을 때리는 데미지입니다. 늑대는 한 방이고요. 알파 늑대는 두 방입니다. 곰 상대로는 지지 않는 모습을 보이지만 다만 이 cultist king은 진짜 멍청해가지고 싸우다가 갑자기 곰 위로 올라갑니다. 하지만 이걸 너무 오래 구경하면 cultist king은 그대로 체력이 닳아 죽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모든 업데이트를 확인했고요. 제가 놓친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